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스터 숭배에 참여한다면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매.
그렇다면 성경적인 부활절은 어떻게 지키는 것일까요? 일요일 새벽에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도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부활절 떡을 먹자 비로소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사도들은 떡을 먹는 부활절 규례를 지켰습니다. 성경적인 부활절은 부활절에 떡을 떼는 것입니다. 그러나 계란을 먹는 이스터 부활절은 다른 신을 섬기는 규례입니다. 부활절을 지켜서 생명의 부활의 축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